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주 월수금 오후 9시에서 11시까지 방송합니다. 수익 창출 전까지 무료 타로 리딩 이벤트 중이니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을 봐드릴 겁니다. 고객님이 왜 연애를 못하고 있는지 봐드리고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고객님이 관심 있는 한 사람의 마음도 보너스로 알려드리죠. 여기에 X를 대입하면 재회운을 보시는 겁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없어도 상관없지만 관심이 있는 사람 한 명을 누군지 정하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데 당신을 좋아한다는 해석이 나온다면 고객님이 눈치채지 못한 누군가가 고객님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거나 곧 다가올 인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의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 다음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타로 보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라이브 방송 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솔로인 이유부터 보겠습니다. 완벽한데 재수없는 거거나 굳이 연애 쪽으론 안 걸어가는 카드네요. 고객님이 하려 한다면 연애 가능한 카드인데 노력하지 않거나 숨는다. 무슨 이유가 있으신 걸까요? 그렇다면 이제 고객님이 연애하기 위한 팁을 보면 흔들릴 것이고 날카로울 것이다. 연애 좀 쉬셔야겠는데요. 잘난 고객님을 제대로 알아봐줄 사람도 보이지 않고 고객님도 친절히 본인을 알려줄 상태도 아닌 것 같습니다. 못난 카드가 아니라 더 아쉽긴 한데 타이밍이 잘 안 맞는 연애는 힘든 것이라서 좀 쉬면서 타이밍을 다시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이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왼쪽이 그분의 상태, 오른쪽이 고객님의 상태입니다. 이분을 피하십시오. 욕심 많은 사람이라 고객님을 다치게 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꼬시려면 꼬실 수 있으나 급하게 인연을 만들 필요는 없다. 조금 더 친해지는 것 괜찮을 것 같고 이분은 아마 고객님을 홀리려고 하겠으나 고객님이 쉬이 넘어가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궁합이 애매해요. 매력 있는 사람일 것이라 고객님도 욕심날 테지만 애매해서 추천하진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고객님에게 한 달 안에 다른 인연이 다가올지 보면 한 달 정도는 연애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본인의 상황이 힘들어 고객님에게 기대려는 사람이 있다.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고객님이 이분을 케어하면서까지 연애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이분 역시 고객님이 가만히 있어도 고객님에게 관심을 보일 것이라고 하니 적당히 잘라내면서 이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조금만 노력하면 연애할 수 있는 인연이 최소 2개나 있지만 그 2개의 인연과의 연애를 권하진 않는다.
사람 보는 눈을 좀 높이시거나 주변 정리를 한번 해야 할 타이밍 같군요. 자, 그렇다면 고객님의 새로운 인연을 위해 다음 인연을 만난다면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은 가만히 있어도 다가올 사람이 있음. 앞에 리딩과 비슷하네요. 먼저 나서지 말고 상대방을 지켜보고 괜찮으면 그때 데이트 한번 해보는 그 정도의 태도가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인위적인 만남, 소개 같은 것이겠죠. 만나보랍니다. 고객님이 좋아하면 또 너무 좋아해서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데 이왕 바보 같을 거 약간은 검증된 소개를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좋다는 카드는 별로 안 나오는데 고객님이 괜찮다, 아깝다 라는 카드가 자꾸 나오는 희한한 연애운이네요. 확실히 고객님은 사람을 좀 가리고 사람 보는 눈을 좀 키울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Ten Pentacles. 이거 봐요. 완벽하게 행복한 나의 집. 걱정이 없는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전 연애나 어쩔 수 없는 현 상황이 짜증날 수는 있겠으나 다음 연애는 꽤 괜찮을 것이다. 지금 연애 안 해도 잘 산다는 카드긴 한데 그래서 좋은 상대만 있으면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나도 상대방도 안정된 상태에서 하는 연애는 꽤 재밌거든요. 웬만하면 고객님이 아까우니까 들어오는 적당한 사람들을 적당히 밀어내시다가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면 그때 움직이십시오. 아니면 지금보다 더 괜찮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고객님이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고객님이 단단하게 살면서 별로인 사람들을 잘 쳐내다 보면 괜찮은 사람과 연이 다 단단한 연애를 본인의 삶을 잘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솔로인 이유부터 보겠습니다. 욕심이 많으나 그 욕심에 비해 본인의 준비가 덜 되었다. 남에게 말할 수 없는 비극이 있거나 본인의 사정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연애를 잠시 쉬셔야죠. 그러나 고객님이 사람과의 관계를 못 만드는 카드도 아니고 본인도 슬슬 외로운 것 같기에 고객님이 연애하기 위한 팁을 보면 즐거울 수 있을 것이다. 혼자 또 망설이며 본인의 세계에서 허우적거리지 않는다면 앞에 리딩과 비스무리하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네요. 고객님은 즐겁게 사람 만날 수 있는 사람이지만 욕심도 많아 고민도 많을 겁니다. 그렇다고 본인의 다른 부수적인 상황이 매우 좋은 편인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상황에서 고객님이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왼쪽이 그분의 상태, 오른쪽이 고객님의 상태입니다.
이분은 고객님을 좋아하는데 꼬시진 못하겠군요. 고객님이 망설였다고 해야 할까요? 멈춰있는 카드고 상대도 고객님을 좋아하긴 하지만 실마리를 못 찾은 느낌입니다. 시작할 수 있는 문이 안 보이니 노크하기도 애매한 것이겠죠. 뭐 고객님 입장에서도 좀 애매합니다. 욕심부려 고객님이 꼬시기도 꼬심 당하기도 애매한 그 정도의 인연 같아 보이네요. 사실 궁합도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고객님에게 한 달 안에 다른 인연이 다가올지 보면 고객님 근처에서 맴돌다 고객님에게 잘해주는 좋은 사람 느낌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고객님이 가만히 있어도 썸이 생길 확률이 높고 고객님이 연애에 대해서든 본인에 대해서든 좀 가르쳐야 할 게 있겠지만 상대가 말을 꽤 잘 들을 것 같다. 마음에 비해 능력이 떨어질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 보이지만 가르치는 재미가 있을 것이랍니다. 이 정도면 궁합도 나쁘지 않고 고객님 입장에서도 엄청 스트레스 받을 만한 상대는 아닐 것 같네요. 다만 가까운 거리에서 고객님을 지켜보고 있는 것은 아니니 고객님 근처에서 맴도는 사람과 눈맞춤 정도는 한 번씩 하여 상대에게 여지를 주거나 고객님이 지금 삶에서 조금 벗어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는 것, 그 정도의 변화를 주는 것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고객님이 다음 인연을 만난다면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 중에 일단 둘 다 기사 카드네요. 일단 자연스러운 만남은 바람의 기사. 고객님이 욕심부려 달려가면 새로운 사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허나 현재 역방향이라 고객님이 섣불리 움직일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움직이면 꽤 괜찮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인위적인 만남은 땅의 기사. 매력이 있는 카드라 고객님을 소개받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지만 역시 역방향이고 카드 자체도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 카드가 아니라서 어영부영하다가 인연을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객님이 크게 꿀리지 않으면서 상대도 못나지 않은 적당한 밸런스의 소개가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소개 들어온다면 인위적인 만남이 마련된다면 못 이기는 척 한번 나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정의, 역방향. 고객님 눈이 높네요. <laughs> 하지만 정확하죠. 고객님이 결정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애매한 인연들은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선택이 좀 빠른 것이나 한번 정한 것을 잘 바꾸지 않는 것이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에 점괘에서 괜찮은 사람이 있어도 만나보고 결정하라는 느낌이었는데 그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네요. 고객님은 괜찮은 사람이라 새로운 인연이 꽤 있을 것이고 고객님이 그 중에 괜찮은 사람 골라서 연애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별로인 사람 깔끔하게 제거하고 새로운 사람에게 집중하여 판단하고 만나는 소거법을 추천하죠. 별로인 사람 빨리 잘라내라는 그런 말입니다. 판단력이 좋은 건 장점이지만 고집 센 건 단점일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솔로인 이유부터 보겠습니다. 매력은 있으나 망설이다 나서지 못한다. 누구를 꼬시고 다니라는 말까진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누구든 만나야 연애를 하지 않겠습니까? 카드로 봐서는 외롭긴 하신 것 같아요. 다른 이들을 지켜보고는 있는 카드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고객님이 연애하기 위한 팁을 보면 방금 전이랑 처방은 같습니다. 나가서 싸우라. 집에 누워있는 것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것이니 나가서 사람을 만나볼 것. 당신이 관심 있는 사람에게 욕심 부려봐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니 나가보시는 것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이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왼쪽이 그분의 상태, 오른쪽이 고객님의 상태입니다. 이분은 고객님과 잘 맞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입장에서도 이분과 닿아서 연애로 진행될 흐름이 약하고 고객님이 이분을 만나더라도 고객님이 힘들 것이라고 하니 별로 권할 수 없는 궁합이네요. 카드로 보기에 이분과 더 연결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고객님에게 한 달 안에 다른 인연이 다가올지 보면 별로네요. 고객님 한 한 달은 쉬셔야겠네요. 당신에게 호감이 있고 당신을 도우려고 하는 좋은 마음이지만 고객님 입장에서 부담될 수 있다. 역시 궁합이 잘 안 맞는다는 해석이 가능하지만 두 인연 연속 이러는 걸 보면 고객님이 아직 연애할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새로운 분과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정신없을 것이고 이득도 별로 없을 것 같다. 결국 고객님이 성질을 부릴 것이라는 카드네요. 자, 앞에 해석과 연결해 보면 지금 근처에 있는 애매한 인연까지 포함해서 다 버리라는 카드입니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이 다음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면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은 고객님이 거리를 둘 것이라 없음. 누가 다가오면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고객님은 칼을 준비하는 카드입니다. 찌르려는 용도이기보다 본인을 지키려는 용도이겠지만 새로 썸 타기에 좋은 자세는 아닌 것 같네요. 인위적인 만남은 글쎄요, 딱히 없음. 괜찮은 소개도 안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고객님이 아직 다른 인연에 대해 망설이고 거리를 두는 것 같습니다. 진짜 한 달 정도는 연애 쉬시면서 유튜브나 보시면서 연애 세포를 좀 키우시는 게 <laughs> 도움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물의 기사. 마음을 물이라고 표현하는 타로카드에서 마음의 안정을 잡으려면 가만히 있어야겠죠. 컵을 들고 말을 타고 나아가면서 컵 속이 잔잔하길 바라는 건 욕심일 겁니다. 쉬세요. 별 잔소리 하지 않겠습니다. 쉬면서 주변 정리, 이어지지 않을 전 인연 정리하시고 다음 달에 솔로 연애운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솔로인 이유부터 보겠습니다. 매력 있는 사람이 정신을 못 차린다. 연애 못할 이유가 없다는 카드와 아직 정신 못 차린 카드. 자, 바로 봅시다. 이 상황에서 고객님이 연애하기 위한 팁을 보면 와, 계속 애매하게 나오네요. 당신은 욕심 부릴 것이고 희생할 것이나 다 보답받지는 못하겠다. 너무 대단한 사람에게 덤비다 패배하거나 고객님 나름의 희생을 상대방이 모를 수 있다는 카드인데 열심히 공부는 하는데 성적이 잘 안 나오는 학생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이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왼쪽이 그분의 상태, 오른쪽이 고객님의 상태입니다. 이분은 당신에게 잘해줄 사람이고 당신을 좋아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좋은 인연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고객님이 오버하지 않은 채 서서히 친해지고 친해진 상태에서 고객님이 관계에 욕심을 부린다면 이 사이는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괜찮네요. 고객님이 급하게 오버하면서 미리 희생하지 않는다면 좋은 인연을 쌓아갈 수 있을 것이다. 주고받는 연애, 핑퐁 게임을 재밌게 하면서 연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자, 지금 좋지만 이 상황에서 고객님에게 한 달 안에 다른 인연이 다가올지 보면 쿨한 바보, 매력 있지만 허당끼 있는 사람이 당신과 친해질 것이고 당신이 원한다면 연애로 만들 수 있다. 그러나 고객님이 이 사람을 원한다면 약간 책임져야 하는 느낌입니다. 육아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재미는 있을 것이나 피곤한 연애일 것이다. 나중에 새로 들어오는 인연보다 처음에 고객님이 궁금했던 사람과의 인연 혹은 먼저 들어오는 인연에 대해 더 관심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인연의 흐름이 더딘 것 같아 2번 인연으로 황급히 넘어가는 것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고객님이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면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은 없음. 진짜 뭐 별거 없는 카드입니다. 집에 누워있을 것이다. 인위적인 만남도 없음. 어색한 자리를 피하는 카드네요. 연애를 못할 이유는 없지만 연애를 해야겠다, 노력해야지 이런 느낌은 좀 약합니다. 아마 앞에 나왔던 인연과 썸 타고 연애할 것 같아서 다른 인연들은 좀 밀어두는 것 같은 흐름이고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The World, 역방향, 완벽을 지향하는 카드입니다. 그러나 완벽은 완벽하기에 외로운 길을 나아갈 수밖에 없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연애에 흔들리고 싶지 않아 외로운 길을 갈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고객님 좋다는 사람이 꾸준히 있을 카드라 쓸쓸하진 않겠네요. 완벽을 탐하는 사람은 꾸준히 있을 테니 말이죠.
원래 고객님처럼 아쉬운 것 없는 사람이 고난 없이 정신 차리긴 어렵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 본인이 가진 매력이 좀 줄어든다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으나 재밌게도 매력은 더 늘어날 수도 있죠. 연애가 1순위가 아니라면 본인의 길을 더 단단하게 나아가셔도 됩니다. 사람을 좋아하면 너무 좋아해서 본인 삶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일부러 더 단단하게 나아가려고 한다는 느낌도 있는데 그런 마음가짐은 전혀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서 더 나은 연애를 하시길 응원하죠. 처음에 나왔던 이성과 썸 타고 연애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고객님이 연애할 때 상대방을 많이 좋아하여도 썸 탈 때 본인을 더 좋아하여도 괜찮습니다. 고객님은 본인의 방식, 본인의 연애를 잘 풀어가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큰 문제는 없어 보이니 고객님의 방식을 유지하여도 된다는 말씀 드리며 곧 연애가 가능할 것 같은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